이것이 리눅스다 삼 판 십구 장 PXE 설치 서버 설치 및 운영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된 자료는 모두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PXE 설치 서버 개요인데요. 시나리오는 이렇게 돼요. 자, 회사에서 여러분이 백 대의 컴퓨터에 직접 Rocky Linux를 설치해야 된다고 가정하면은 우리가 디브이디를 준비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설치할 수 있겠지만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죠. 하나 더, 교육장 컴퓨터에 디브이디나 유에스비 장치가 아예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보안상 이런 것도 있으니까. 그럴 때 우리가 네트워크상으로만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 설치하는 해결책이 바로 PXE 설치 서버와 킥스타트입니다. 자, 다음 그림 보면은 PXE 설치 서버는요. PXE 설치 서버의 여러 가지 설정과 함께 리눅스 디브이디를 준비를 해놓으면 다른 새로운 컴퓨터를 켜기만 하면 이 컴퓨터는 PXE 설치 서버에 있는 내용들을 자동으로 다운받아서 설치가 진행되는 게 PXE 설치 서버의 개념입니다. 그러면 이 설치 서버를 준비해 놓고 나면은 피씨를 아까 백 대라고 말씀드렸죠? 백 대의 피씨가 준비되어 있다면은 다 피씨의 전원을 켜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설치가 진행된다. 이 개념이 PXE 설치 서버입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한번 구현을 진행해 볼게요. 서버 가상머신을 PXE 설치 서버로 준비해 놓고 새로운 가상머신을 빈 거를 만들어서 바로 부팅해서 설치가 진행되는 화면까지 확인해 보면 되겠네요. 서버 가상머신을 초기화하고 다시 부팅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초기화하고 부팅을 했어요. 자, 터미널 열고요. 먼저 관련된 패키지를 먼저 설치를 진행할게요. 자, SELinux와 디에이치씨피 서버, 티에프티피 서버, 브이에스에프티피디 이 네 개 패키지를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설치가 완료되면 또 이어서 얘기할게요. 자, 설치가 됐고요. 자, 설정 파일을 좀 편집해 볼까요? 자, 우리 먼저 방화벽 관련해서는 방화벽을 아예 꺼버릴게요. 여러 가지 포트를 열어야 되는데 좀 복잡하니까 systemctl로 stop firewalld를 꺼버릴게요. 그리고 disable로 완전히 완전히 이렇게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gedit이나 nano로 etc 밑에 dhcp 밑에 dhcpd 점 conf 이 파일을 편집을 해줄게요. 우리 디에이치씨피에서 배웠던 거 기억을 하실 거예요. 자, 편집하는데 내용이 먼저 내용을 채우고 나서 잠깐 살펴보도록 하죠.
교재 칠백구십육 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채웠는데요. 뭐 나, 다른 거는 전에 했던 거랑 비슷하고요. 어, 범위를 제가 백이십 번에서 백구십구 번까지 이렇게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디엔에스 서버까지, 여기까지는 이제 우리 배웠던 내용이고, 자, 그 다음부터 좀 보면요. 이 부분은 부팅을 허용한다는 얘기고요. 이 부분은 부팅 프로토콜을 허용한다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은 부팅 파일에 있는 서버의 주소, 우리 가상머신이니까 백 번이죠. 서버 컴퓨터 그 주소를 쓰면 되고, 부팅 파일 이름인데 피엑스이 리눅스 점 영 이 파일이 부팅 파일입니다. 이렇게 네 줄을 더 추가로 설정을 해줬어요. 자, 저장할까요? 저장하고 닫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그 다음에 우리 에프티피에 관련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일반 사용자도 사용할 수 있게 바꿔줄게요. 자, 우리 gedit으로 etc 밑에 브이에스에프티피디에 브이에스에프티피디 점 컨프 이 파일 열어서요. 십이 행쯤 가보면은 anonymous가 no가 아니라 우리 yes로 바꿔주시면 되죠. 자, 저장하고 닫을까요? 자, 이제는 우리 Fedora 디브이디를 mount할 차례네요. Fedora 디브이디를 넣어줘야겠죠? 자, 플레이어 리무버블 디바이스 씨디 디브이디 세팅 해서 Rocky Linux죠. Fedora가 아니라 Rocky Linux 디브이디 여기 돼 있네요. 선택하고 얘를 체크해 주세요. 둘 다 체크해주고 Rocky Linux 구 점 영 연결을 해줬어요. 자, 오케이. 자, 그러면 지금 mount한 것을 우리가 지금 연결한 것을 mount가 자동됐죠? 이것을 우리가 원하는 폴더로 mount 할게요. umount dev 밑에 cdrom mount 해제하고요. mount dev 밑에 cdrom을 var 밑에 에프티피 밑에 pub 이 디렉토리로 mount를 할게요. 그러면은 에프티피 접속해서 pub 폴더 보면은 여기에 디브이디가 mount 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부팅과 관련된 파일을 좀 복사를 해놔야 되는데요. 자, 이 파일도 역시 우리 교재 칠백구십구 페이지에 있는 내용인데 그 내용을 그냥 제가 복사해서 붙여놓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네 개 파일을 복사를 해놨어요. 각각 파일 우리 연동 조금 전에 mount한 데서 파일을 복사해서 var lib ftp root boot 요 폴더에 네 개 파일을 복사를 했습니다. 확인해 볼까요? 자, ls 마이너스 l로 var lib ftp boot tftp boot죠. 자, 그러면 이 네 개 파일이 여기 들어있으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부팅 관련 파일을 우리가 설정 파일을 만들게요. 먼저 mkdir로요. var 밑에 lib 밑에 tftp boot 밑에 pxe linux 점 씨에프지라는 디렉터리를 만들어야 돼요. 이름이 좀 이상하긴 한데 다시요. pxe linux 점 씨에프지라는 디렉터리를 만드세요. 그리고 그 디렉터리 가서요. cd var var lib tftp boot pxe linux cfg 이 디렉터리에서 bin 파일을 터치로 디폴트라고 만드세요. 디폴트라는 bin 파일을 만들고 이 파일을 좀 채워줄게요. gedit으로 디폴트 이 파일을 내용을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칠, 팔백 페이지에 그 내용이 나오거든요. 팔백 페이지 위에 있는 내용을 바로 적어주도록 할게요. 자, 네, 팔백 페이지 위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러면 디폴트하고 요거는 그냥 이름이에요. 제가 지어준 거고, 자, 레이블을 우리가 지정을 한 다음에 커널 이런 게 틀리면 안 되죠. 커널을 뭘 쓸 건지 커널 지정하고 그 다음에 append initrd initrd 점 img 이런 거랑 install repository가 우리 이제 에프티피를 만든 게 여기 요 주소잖아요. 이 주소에 실제 디브이디 내용들이 들어있다. 이렇게 설정을 해줬습니다. 됐죠? 저장하고 닫죠. 자, 이제 서비스를 다 제시할게요. 지금 요 PXE 설치 서버를 설정하고 있어요. 하나씩. 그래서 뭐 에프티피라든가 티에프티피 이런 내용을 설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디에이치씨피도 설정을 했고요. 자, 서비스를 세 가지를 시작할까요? 자, 씨디하고 systemctl restart로 디에이치씨피디랑요 하나, 그리고 서비스 restart에 브이에스에프티피디, 세 번째 티에프티피, 세 개를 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티에프티피, 티에프티피가 에프티피죠. 에프티피. 네, 세 개 시작하시면 되고, 얘네들을 상시 가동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디에이치씨피디부터 enable, 그리고 브이에스에프티피디도 enable, 마지막 티에프티피도 enable. 이렇게 해서 세 개 서비스를 상시 가동까지 설정이 다 됐습니다. 자, 하나 더, 우리 디에이치씨피도 얘한테 지금 받아야 되니까 우리 VMware가 사용하는 디에이치씨피는 잠깐 꺼놓을게요. 자, Workstation Pro 실행해서요. Workstation Pro에서 Edit Virtual Network Editor, 여기서 오른쪽 아래 Change Setting, 하고 브이엠넷 팔이죠. 얘 선택하고 얘를 잠깐 꺼놓으세요. 디에이치씨피를. 그리고 apply 하고 OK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VMware용 디에이치씨피는 없어졌어요. 자, 워크스테이션 프로는 닫고요. 자, 우리 새로운 가상머신 실제 그 요, 요 피씨들이죠. 백 대의 피씨를 준비할 텐데 백 대는 너무 많으니까 한 대만 테스트 해보도록 하죠. 자, 워크스테이션 플레이어 실행해서요. 가상머신을 뭐 간단하게 만들도록 할까요? 자, 새로 만들까요? Create 다음. 자, 리눅스고 지금 우리 Rocky Linux죠. 알에이치엘 나인으로 하면 되겠죠? 다음. 자, 경로는 우리가 C 밑에 뭐 똑같이 할게요. Rocky 나인에 저 가상머신 이름은 뭐 여러분 마음대로 해도 되는데 우리 교재랑 동일하게 해볼까요? New Computer로 되네요. 그냥 New Computer 할까요? New Computer 하고 폴더도 New Computer 폴더로 하죠. 자, 이렇게 됐고 다음. 일단은 이걸 바꿔야 되니까요. 일단 다음하고 Finish 하세요. 됐죠? 그리고 Edit Virtual Machine Setting 열어서 자, 디스크를 제거하세요. 엔브이엠이 쓰면 안 되고요. SCSI 팔십 기가니까 add hard 다음 SCSI 다음 create 팔십 기가 이걸로 바꿔주시고 single file 다음 finish 하고 우리 USB 사운드 프린터는 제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가상머신을 만들었어요. 어? 하나 더 디브이디도 제거해 버리세요. 왜냐면 디브이디가 없는 상황일 거라고 우리가 가정을 했죠. 그러니까 네트워크 카드 빼고는 사실 입출력 장치가 없는 컴퓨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됐죠? OK 누르고 지금 여기 가상머신을 새로, 그러니까 새로운 피씨를 하나 준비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부팅해 볼게요. 이제 얘를 부팅하면요. 자, 기다리시면 얘가요, 이 디에이치씨피 얘한테 아이피를 받아와요. 그리고 부팅할 수 있는 것도 얘한테 전송을 지금 받고 있는 상태예요. 좀 기다려 볼게요. 그래서 부팅할 수 있는 것 다 받았죠? 받고 부팅까지 되죠. 지금 완전히 새 컴퓨터인데 얘가 알아서 모든 내용을 다 전송을 해주는 개념입니다. 자, 잠깐 기다려 볼게요. 자, 부팅 되면 우리 설치 화면까지 나올 테니까 그 화면 나오면 또 잠깐 얘기해 볼게요. 자, 잠깐 기다리니까 이 설치 화면이 나왔습니다. 어때요? 우리 얘가 모든 내용을 다 전송을 해주니까 여기서는 그냥 설치만 진행하면 되겠죠. 자, 설치는 여러 번 해봤으니까 여기서 하면 되는데, 그런데 이것조차도 생략하고 싶어요. 왜냐면 백 대를 지금 돌아다니면서 이 마우스 클릭 클릭을 여러 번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아예 우리가 설정한 내용, 뭐뭐 선택하고 하는 설정한 내용조차도 자동화시키고 싶습니다. 그 내용을 이어서 살펴볼게요. 자, 일단 얘는 닫아버릴게요. 자, 플레이어 파워 Shutdown guest 해서 꺼버릴게요. 그리고 yes에서 일단 새로운 가상머신은 껐습니다. 팔백삼 페이지에 나온 킥스타트는요, 우리 앞에서 했던 PXE 설치 서버가 좋기는 한데 우리가 마우스 클릭하고 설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 내용까지 해주는 게 킥스타트입니다. 그러면 킥스타트까지 잘 설정을 해놓는다면 여러분은 컴퓨터를 부팅만 하면 설정까지 끝났기 때문에 그냥 설치가 자동으로 진행이 되는 게 킥스타트고요. 이 킥스타트를 사용을 하면 여러분은 컴퓨터를 켜기만 하면 설치 완료까지 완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앞에 실습에서 이어서 바로 계속 하죠. 자, 서버 가상머신에서요. 자, clear하고 씨디로 자기 폴더면요, 엘에스 마이너스 엘로요, 아나콘다 파일이 있죠. 이 파일이 바로 킥스타트의 설정 내용이에요. 그러면 이 파일이 뭐냐면 우리가 설치했을 때 설정한 내용들이 이 안에 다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바로 킥스타트로, 킥스타트로 활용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서버 가상머신 설치한 거랑 동일하게 설정이 됩니다. 자, 이 파일을 복사를 해놓을게요. 일단 copy anaconda 케이에스 점 씨에프지를 바 밑에 FTP 밑에 이름을 여러분 마음이긴 해요. 근데 확장명만 케이에스로 주세요. rocky 점 케이에스로 하죠. 자, 그래서 FTP 밑에 rocky 점 케이에스 파일로 복사를 했어요. 자, 저 파일을 편집할게요. 지에딧으로 바에 FTP 밑에 rocky 점 케이에스 이 파일을 열어서 자, 편집을 좀 할게요. 자, 육 행쯤 보면은요, 어, 여기 repo 어쩌고저쩌고 써있죠. 얘를 주석하세요. 왜냐면 얘가 이제 우리 실제 우리가 사용할 거, 우리가 할 여기 이쪽 서버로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자, 십팔 행 볼게요. 십팔 행 보면은 씨디롬 쓴다고 나오죠. 씨디롬 우리 안 쓰죠? 네트워크니까 이 부분도 주석 처리하세요. 그리고 칠 행 보면은 칠 행, 칠 행쯤에 새로 추가해 줄게요. 이 부분을 추가, 어떻게 추가하냐면 유알엘을 URL 하이픈 두 개 URL equal 에프티피에 우리 쓰는 에프티피죠. 땡땡 슬래시 우리 백 번이죠. 일일일 백 번 밑에 pub 이렇게 지정을 해주세요. 그래서 유알엘을 우리가 만든 FTP 서버로 지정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십팔 행도 역시 주석 처리를 해줬고요. 이십일 행쯤 가볼까요? 이십일 행쯤 보면 workstation product environment에서 우리가 워크스테이션을 설치를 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조금 편집해 볼게요. 워크스테이션을 설치하지 않고 좀 지우고요. 패키지 밑에 add 서버를 우리가 설치할 텐데 서버, 아니, 여러분 맘이긴 해요. 근데 서버 가상머신을 설치한다는 의미가 server with GUI 얘로 일단 입력을 해주세요. 그리고 그놈도 설치할 거면 GNOME application S까지 붙여야 돼요. 그리고 뭐 필요한 거 뭐 여러분이 하면 되는데 우리 엠씨 패키지 깔까요? 엠씨 패키지. 이 세 가지만 제가 일단은 써줬습니다. 그리고 server with 지유아이는요, 이 앞에 이걸 붙여주셔야 돼요. 육, 그 키보드 육, 육자 있는 거 있죠? 키보드 육자 있는 거, 육, 아니, 이게 잠깐, 되네요. 잠시만요. 예. 이제 요, 요거를 지금 입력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세 줄을 더 추가로 제가 입력을 해줬습니다. 참고로 요 이십일 행은 지유아이를 지원하는 서버 환경 그룹이고요. 얘는 그놈 응용 프로그램 그룹이고요. 얘는 그냥 명령을 위한 하나씩 패키지를 제가 추가로 해본 거예요. 뭐 다른 것도 여러분 필요하면은 그 아래 패키지 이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됐으면 저장하고 닫을게요. 자, 그리고 chmod로요. 육사사로 지금 한 파일 var 밑에 에프티피 밑에 rocky 점 케이에스를 속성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꿨죠? 자, 마지막으로 우리 아까 했던 디폴트 파일을 좀 편집을 해줄게요. gedit로 var lib tftp boot에 pxe linux 점 씨에프지의 디폴트 이 파일을 열어서요. 여기 뒤에 마지막에 kickstart를 좀 지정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kickstart 내용을 써줄게요. init 점 케이에스 해가지고요. 아, 에프티피 주소와 우리 방금 설정한 rocky 점 케이에스 여기까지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PXE 서버가 부팅되면서 kickstart까지 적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저장하고 닫을까요? 자, 설정을 다 마무리해서 실제 가상머신을 부팅하면 되는데, 아까 가상머신이 우리 작-, 설치를 진행하다 실패했으니까 하드디스크를 제거하고 다시 달게요. 자, 워크스테이션 플레이어 열어서요. 아까 New Computer에서 Edit Virtual Machine에서 자, 얘를 제거할게요. 제거하고 다시 add로 하나 더 팔십 기가짜리 SCSI SCSI 서버 가상머신과 동일한 걸 달아야 돼요. SCSI 다음 다음 팔십 기가 다음 싱글 파일 할게요. 다음 finish. 이렇게 새로운 디스크를 장착을 했어요. 오케이 누르고 얘를 부팅해 볼게요. 부팅 하면 지금 한 대 컴퓨터에서 지금 부팅되고 얘가 이거를 받아왔어요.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죠. 쭉 부팅 파일 진행하고 얘는 그냥 지켜볼게요. 한번 어디까지 진행되는지. 자, 부팅되고 부팅이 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쭉 진행이 되네요.
그리고 저희가 알아서 설정 파일 하고 좀 기다리면 아까는 우리가 설치하는 그 언어 선택 화면까지 나왔었죠, 우리가. 자, 이번에는 거기서 어떻게 더 진행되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 부팅되고 지금 우리가 부팅한 것 빼고는 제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현재 새 컴퓨터를 준비해서 부팅만, 전원만 넣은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부팅되고 아마 X 윈도우가 좀 뜨는 것 같은데 제가 아무것도 안 건드리고 기다리고 있는데, 자, 알아서 설치가 진행이 되고 있죠. 우리가 설정한 내용 서버비와 서버와 동일한 내용으로 지금 설치가 진행되고 있고, 우리가 아까 킥스타트에 추가해 놓은 패키지 또는 패키지 그룹이 얘가 알아서 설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설치는 사실은 뭐 더 진행을 안 해도 되겠죠. 알아서 진행되고 여러분이 이제 얘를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PXE 서버를 마치고요. 어, 자주 잊어먹는 게 우리가 디에이치씨피를 꺼놨잖아요. VMware, 브이엠에서 제공하는 디에이치씨피를 꺼놨는데 걔를 다시 꼭 켜주세요. 그래야 다음 수업에서 문제가 안 생기겠죠. 자, 워크스테이션 프로 실행해서요. 자, Edit의 Virtual Network Editor, 오른쪽 아래 Change Setting 하고 브이엠넷 팔이죠. 얘를 다시 켜주세요. 이거 잊어먹으면 나중에 왜 안 되는지 헷갈리니까, 기억이 안 나니까 이걸 다시 켜주도록 했습니다. 자, 브이엠넷 팔에서 킨 거예요. 팔에 use local DHCP 그리고 OK 누르면 설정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뭐 시간이 되면 얘를 그냥 보고 있어도 되고 저는 여기까지 하고 수업을 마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은 비타민 퀴즈를 직접 십구 다시 일이랑요 십구 다시 이까지 직접 해서 우리 이번에 실습한 피엑스이를 완전하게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십구 장을 마치겠습니다.